너무 좋은 시간들이 계속 진행이 되는데 수고하신 분들을 위해서 또 숨겨진 곳에서 이 아름다운 일들을 만들어내시는 분들을 위해서 무엇보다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한 번 더 큰 박수로 축복하겠습니다. 어제 첫날 여러분과 함께 나눈 말씀은 우리가 이 흔들리는 세상, 요동하는 세상에서 마지막까지 넘어지지 않고 살려면 자기만의 확신과 원칙, 중심을 가지고 살아야 한다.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주시는 중심이 뭐냐? 내가 살고 죽는 것은 하나님 손에 달려있지. 내가 성공하고 실패하는 것이 세상에 있는 것이 아니다. 이 원칙과 중심을 우리 CBMC 회원들이 꼭 지녔으면 좋겠다. 또 하나는 성공이라고 하는 개념이 세상 사람들처럼 뭔가 손에 많이 쥐고 열매가 있어야 성공이 아니라 내가 지금 하나님 뜻대로 살고 있고 하나님이 내게 허락하신 사명대로 내가 살고 있다면 그것이 성공이라고 생각하고 그 중심으로 살아야 한다. 이게 어제 저녁에 여러분과 나눈 말씀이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질문이 하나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도대체 뭘까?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각 개인에게 소명과 사명을 주세요. 저에게는 목사로서 또 그 목회 안에서도 특별히 저에게 원하시는 사명이 있어서 그 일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모두에게 다 그래서 필요한 일터와 직장과 가정과 지역을 주셨겠죠. 근데 우리가 하나 알아야 될 것은 하나님이 개인적인 소명만 주시지 않아요. 반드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시대적인 소명을 주신다. 그러니까 엄밀히 말하면 두 개의 소명을 주시는데 개인에게 주시지만 그 시대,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의 조건에도 사명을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시대를 품고 살면서 각각 개인에게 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사명이 돼야 합니다. 저는 많은 그 분들을 만나죠. 제가 극동방송에서도 한 5년 정도 그 간증 프로그램 매주 사회를 받고 CTS에서도 한 6년 방송 간증하는 분들 초대해서 TV도 한 6년 했고, 또 CBS 건너와서 새롭게 하소서도 한 5년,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중요한 방송들을 다 합치니까 십몇 년, 소위 하나님 앞에 축복받고 성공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대중들에게 전하는 일을 많이 했었습니다.
CTS 4명.
근데 제가 이렇게